네, 어머니 안녕하세요.
예, 건강하십시오, 선생님.
음, 네.
감사합니다.
네. 어머니 그동안 제가 어머니 bidet care 해드리면서 어, 그 bidet care 받으시면서 기분이 좋으셨나요?
예, 좋았지, 하. 후원한 게 좋더라게 뜨뜻해. 아, 기분이 좋았지요. 어. 기분이 좋았지, 왕죠.
물 온도는 찹지는 않으셨나요?
안 찼어요. 딱 맞아. 좋았어. 좋았어.
care 받으시면서 어, 밑에서 물이 나오잖아요. 새진 않았나요? 아프고 그런 거는 못 느끼셨나요?
예, 예, 아무 소리 안 했어요. 안 아파. 아픈 거 없어요.
음, 안 하실 때는 기저귀를 계속 차고 있으면 소변 냄새도 나고 찝찝하고 했는데 care 받은
안 피네요. 기저귀 자고 있으면 안 피네요. 뜨뜻하게 자고 있으면 그냥 안 좋고, 또 오줌을 눌러다 이놈이 내가 짐승맛도 못하다. 개짐승도 저 자리 저 기찬데서 오줌을 안 싼데 사람치고 오줌 싼 것이 사람이냐 그러고 내가 인정을 하지. 이 화장실 가서도 귀찮은 게 개원하기 좋아요.
어머니 care 받으시면서 어, 만족하셨나요?
예, 만족이죠. 좋아요, 기분이. 아, 기술이 좋구나 했어. 하고 이렇게 좋은 세상이다 해서 감사합니다.